안녕하세요. 마음공부 가이드 공부인 최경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경도 교무랑 함께하는 마음공부 10회째 시간입니다. 그동안 마음공부 불씨를 지펴보려고 마음공부 주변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앞으로 마음나라 여행을 출발하기 위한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음공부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고 일상수행의 요법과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불교에서 마음공부를 진행하고 있는 기관이나 교당은 많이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정전 마음공부나 마음공부 대학, 그리고 행복한 가정에 이르기까지 마음공부를 진행하고 있는 곳은 많이 있는데, 교당에서는 예배 시간에 특별히 마음공부라고 하지 않았어도 마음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사이는 마음공부 지도사라는 자격증을 주는 기관이 몇 군데 있습니다마는 원불교 교무라면 마음공부를 지도할 자격과 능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단적으로 마음공부에 대한 공식적인 개념을 정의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마는 원불교 대사전에 보면 마음공부를 협의의 마음공부와 광의의 마음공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협의의 마음공부는 마음의 지각 능력을 중심으로 마음을 관조하고 현실 삶에서 부딪히는 모든 현상, 곧 경계에서 마음 사용을 바르게 하는 것에 초점을 두는 수행을 의미합니다. 광의의 마음공부는 교리 전체가 마음공부라는 입장으로 이론의 진리를 깨닫고 실행해가는 수행 등 모든 과정의 노력이 이에 해당되는데, 구체적으로 인생의 요도 사은사요와 공부요도 삼학팔조 공부로 어느 때 어느 곳에든지 쉼없이 마음을 닦고 몸으로 증득하는 과정에서의 모든 활동을 의미한다 하고 있습니다. 협의의 마음 공부는 마음 작용하는 공부에 중점을 둔다면 광해의 마음공부는 원불교의 기본 교리인 사은사요와 삼학팔조에 의해서 짜여진 일상수행의 요법을 실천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해 한 모임 공부에서 유가의 심경부주라는 고전을 공부한 적이 있는데, 그동안은 불교의 반야바라밀다심경만 심경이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유가에서도 심경이라고 하는 경전이 있다는 것을 알고 새삼 놀랐습니다. 마음공부에 대하여 그 개념을 이론적으로 정리하려고 하면 마음과 공부 개념을 나누어 파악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불교에서의 마음의 개념과 유가에서의 마음과 공부 개념, 그리고 나아가 원불교의 마음 공부에 대하여 살펴보아야 할 것이나, 여기에서는 이론적인 접근을 시도하려 하는 것이 아니므로 실천적인 입장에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협의의 입장에서 마음 공부를 살펴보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성품과 정신과 마음과 뜻이라고 하는 개념에서 살펴보았듯이 성품은 견성공부, 정신은 수양공부, 마음은 취사공부로 연결할 수 있다는 관점에서 공부요도인 정신수양과 사리연구, 작업취사를 함께하는 삼학공부로 이해하고 이를 병진해야 된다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마음공부는 일 있을 때와 일 없을 때로 접근해 가야 하므로 이를 합하여 정리해보면 간단히 삼학을 병진하는 동정일여의 무시선 공부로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광해의 마음 공부를 살펴보면 이는 인생의 요도 사은사요와 공부의 요도 삼학팔조를 포함하여야 하므로 원불교의 기본 교리에 해당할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는 원불교의 기본 교리 강령을 교강 구조로 정리하였으며 이것을 일상수행의 요법이라 하므로 일상수행의 요법을 마음공부 근간으로 삼는다면 이는 넓은 의미의 마음공부가 될 것입니다. 이제까지 10차례까지 이어오고 있는 마음나라TV의 마음공부에 대하여 유감인 것은 원불교 마음공부를 설명하다 보니 적으나마 원불교의 교리를 자주 언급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원불교를 다니지 않는 시청자에게는 다소 생소한 마음공부 이야기가 되어 사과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원불교의 일상수행의 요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상수행의 요법은 9가지 조목으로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은 1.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요란함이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정을 세우자. 2. 심지는 원래 어리석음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어리석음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해를 세우자. 3. 심지는 원래 그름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그 그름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계를 세우자. 4. 신과 분과 의와 성으로 불신과 탐욕과 나와 우를 제거하자. 5. 원망생활을 감사생활로 돌리자. 6. 타력생활을 자력생활로 돌리자. 7. 배울 줄 모르는 사람을 잘 배우는 사람으로 돌리자. 8. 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을 잘 가르치는 사람으로 돌리자. 9. 공익심 없는 사람을 공익심 있는 사람으로 돌리자입니다. 원불교에 다니는 사람은 모두 일상수행의 요법을 외우고 있으므로 여기에서는 일상수행의 요법에 대한 해설은 다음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원불교는 소태산 대종사의 깨달음으로부터 시작하였는데, 소태산 대종사는 깨달음을 얻은 후 세상을 향하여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하였습니다. 이는 인지와 과학의 발달로 물질의 세력은 날로 확장되고 있으나 정신의 힘은 오히려 약해지는 것을 걱정하여 정신개벽을 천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인도상요법을 주체로 삼았습니다. 인간으로서 마땅히 밟아가야 할 길이 인생의 요도 사은사요이며, 인간으로서 마땅히 공부해야 할 길이 공부요도 삼학팔조입니다. 이 삼학팔조 사은사요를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강령적으로 정리한 것이 일상수행의 요법으로, 이 일상수행의 요법은 어린아이에서부터 노인에게 이르기까지 공통적으로 적용, 사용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세계에서 1억 명이 넘는 환자가 발생하고 보니 유럽 등지에서는 봉쇄령이 내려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외출을 자제하고 사람 만나는 것을 제재하는 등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여 사람을 만나 모임을 하고 식사를 하는 등을 제한하게 되어 자유롭고 자연스러운 일상생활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닫게 하는 요즘입니다. 필자는 평소 일상수행의 요법을 일상생활의 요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소태산 대종사는 100여 년 전부터 일상이라고 하는 개념을 우리의 생활에 사용하여 일상의 중요함을 마음 공부에까지 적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수행을 하려면 일정한 시간을 내어 조용한 장소에 가서 하는 걸로 생각했었습니다마는, 이제는 일상생활 속에서 수행하는 것이 상식이 되어 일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상수행이라 할 수 있는 마음 공부는 일상생활 안에서 이루어지고 일상생활하는 가운데 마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게 되어 마음 공부하는 시간과 장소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생활 속에서 일상이 되어 삶의 순간순간에 경계마다 공부거리가 되고 순간마다 공부 찬스가 되는 마음 공부를 하게 되어 일상생활 속의 공부가 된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는 사람의 마음은 미묘하여 잡으면 있어지고 놓으면 없어진다 하였나니 챙기지 아니하고 어찌 그 마음을 닦을 수 있으리요 하고, 나는 또 이 챙기는 마음을 실현시키기 위하여 상식용주의사항과 교당내왕시 주의사항을 정하였고, 그것을 조사하기 위하여 일기법을 두어 물샐 틈 없이 지도하였다 하고 부촉하고 있어 원불교 마음공부 대체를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상수행의 요법이 그 글만 외우는 데 머무르면 자칫 구호나 형식에 그칠 수 있는데, 이를 실천하도록 한 상식용주의사항 6조와 지도인에게 문답하고 감정할 수 있도록 교당내왕시 주의사항 6조를 정하였고, 날마다 이를 실행하는 것을 조사하기 위하여 일기법을 만들어 일상생활 속에서 빈틈없이 마음 공부를 실행하도록 하였다 할 것입니다. 특히 마음 공부하는 공부인의 마음 작동 6과정은 일상수행의 요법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 마음 공부는 일상수행의 요법과 대조하여 실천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상수행의 요법은 마음 공부 원리이자 그 실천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산종사는 옛날 한 선비는 평생 소학만 읽었다 하나니 우리는 평생 일상수행의 요법만 읽고 실행하여도 성불에 족하다 하였으니 세상 많은 사람들이 이 일상수행의 요법으로 마음 공부하여 마음의 자유를 얻고 가정이 행복하며 세상에 평화가 함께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마음공부 10회를 맞이하여 마음공부와 일상수행의 요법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마음공부 잘하여서 새 세상의 주인 됩시다. 감사합니다.